누구에게나 추억은 있다. 8, 90년대를 뜨겁게 달궜던 오락실 풍경. 나 소싯적에 게임 좀 했다 하는 분들은 일단 한번 모여보세요. 응? 그런데 말입니다. 그 풍경을 그대로 담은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적게는 20년, 보통 3, 40년의 세월이 묻어나는 게임기들을 애지중지 모은 이분. 오늘의 주인공 레트로 게임 마니아 김근수 씨를 만나봅니다. 레트로 게임 마니아 김근수 씨를 만나러 간 곳은 경기도 의정부. 어찌 들어가는 길부터가 심상찮다 싶은데 타임머신 타고 과거로 뿅 왔나요?
아, 여기는 그 옛날 그 레트로 게임 같은 거를 즐기시는 분들이 편하게 오셔가지고, 예, 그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옛날 게임기 같은 거 구경도 할 수 있고, 예, 그 체험도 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어릴 적 보던 추억의 게임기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그 아까 얘기했던 슈퍼 패미콤 팩 꺾고 사는 게임이에요. 닌자 거북이. 레트로 게임 재밌어요? <laughs> 이제 이거는 그 바람돌이 소닉이라는 게임이에요. 우리나라 언어는 바람돌이 소닉, 그 일본에서는 소닉. 예, 그냥 고슴도치. <laughs> 고슴도치하고 약간 섞인 거예요. 바람처럼 강하다, 빠르다, 뭐 이런 거죠. 여기는 그 일본에 가보시면 그 슈퍼포테이토라고 해가지고 그 레트로 게임 전문 샵이 있어요. 거기를 약간 비슷하게 제가 재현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옛날 게임기 보시면 이렇게 피아노하고 뭐 벌써 한 20년 지난 저 게임들, CD 그런 것들이 다 있어요.
이곳은 젊은 시절 일본으로 출장을 갔던 근수 씨가 한국에도 레트로 게임샵이 있었으면 하는 생각으로 만든 방이랍니다.
요거만 해도 알 거예요. 예. 이게 이제 버추어 파이터라는 진짜 유명한 게임이에요. 그거를 이제 너무 인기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키드로 해가지고 조그맣게 만든 거예요, 애들을. 8등신에서 이제 3등신으로. 요게 이제 그 게임 최초 나왔던 버추어 파이터 1. 3D의 최초예요. 그 다음에 제일 이제 그 레트로, 이거 아직 레트로라고는 아직 하기는 그런데요. 진짜 게임기 호황기, 진짜 그 콘솔 게임기의 진짜 갑이었던, 이게 왜 우리나라에서도 최고였냐면
게임 얘기가 나오자 화색이 돌며 주문 위도 계속해서 나오는 설명들.
DVD도 볼 수 있고 게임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엄청나게 호황이 된 거예요.
그동안 다양한 직업을 가졌던 김근수 씨, 바쁘게 살아온 만큼 위안도 필요했다는 그에게 게임은 힐링이었습니다. 사실 근수 씨의 직업은 LED 간판을 만드는 일입니다. 회사 직원들의 휴게실에 그가 모은 게임들을 가져다 놓으며 지금의 공간이 만들어진 것인데요. 지금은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레트로 게임 카페가 <laughs> 됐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제가 게임기 중에 이제 보시면 이제 게임 중에 보면 슈퍼로봇 대전이라는 게임이 있어요. 그 게임을 너무 재밌게 해가지고 제가 그 게임을 완전 만들어 놨어요, 방을. 여기는 슈퍼로봇 대전 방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로봇도 이렇게 진열돼 있지만 하늘 보시면 <laughs> 이게 이제 게임 화면이에요. 실제 게임 화면이 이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이게 슈퍼로봇 대전이는 아까 후에나도 게임인데 이건 아쉽게도 그 정식 발매가 안 됐어요. 그래도 그 옛날 그 배경 마징가 나왔을 때 빠밤빰 이런 나오는 배경 있죠. 그것만 봐도 마음이 두근두근 하면서 게임을 했죠. 그 게임에 나오는 맵 자체를 그대로 재현한 거예요, 이렇게.
게임뿐만 아니라 게임에 나오는 배경까지도 그대로 재현해 놓은 공간. 어릴 적 근수 씨가 꿈꾸던 것을 그대로 만들어 놨습니다.
선생님, 이거 다 모으시려면은 돈이 엄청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네. 그죠? <laughs> 이게 뭐 그냥 막 내가 이거 차리겠어 해가지고 이게 사면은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차근차근 내가 취미생활하면서 하나하나 모으다 그렇게 된 거지. 예, 뭐 한 방에 이거 하려면 좀 많이 들어가죠. <laughs> 여기는 이제 그 파이널 판타지라는 그 게임의 역사와 스토리, 그런 다음에 시리즈를 제가 담아놓은 방이에요.
카페 안에는 테마별로 정리된 방들이 4개 정도. <laughs> 아무리 좋아하는 일이지만 이렇게 만들기까지 보통 일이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좀 좋아하는 일을 생업을 하다 보니까 몸이 좀 피곤하긴 해요. <laughs> 왜냐면 욕심이 더 커지니까 자꾸. 그냥 내 일은 그냥 일단 끝나면 야 끝났다 야 하고 그냥 집에 가면 되는데 이거는 자꾸 더 하고 싶은가 막. 그게 몸이 막 혹사가 되긴 해요.
이곳에서 빼놓을 수 없는 건 게임 마니아들의 로망, 대각선이 3.8m인 스크린.
저희가 이제 손님들 오시면은 이제 어렸을 때 로망, 예, 정말 큰 화면에서 좀 이런 게임 한번 해보고 싶었다. 그런 로망을 제가 이루어질 수 있게끔 해드리는 겁니다. 저만한가요? <laughs>
가로 3m, 세로 2m의 어마어마한 크기. 와, 정말 게임 속의 파이터가 된 것처럼 실감나게 게임을 할 수 있겠네요. 레트로 게임이 많다 보니 마니아층이 생겨 지금은 멀리서도 이곳을 찾아올 정도로 <laughs> 유명한 곳이 됐습니다.
이렇게 레트로 게임을 파는 데가 하나 살 수 있는 데가 없어갖고 일부러 저 버스 타고 여기까지 와서 <laughs> 1시간 걸리거든요, 집에서. <laughs>
진짜 잘하시는데요, 게임을?
게임이요? 옛날에 좀 했습니다.
사람들이 어느 정도 좀 쉴 공간도 필요하고 머리 식히기도 필요하고 그리고 좀 어렸을 때 못 해봤던 것도 좀 해보면서 스트레스 풀고 좀 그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쨌든 이런 공간을 만들어 놨으니까 오셔서 한번 그냥 스트레스나 좀 풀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젊은 시절 근수 씨의 힐링이 됐던 게임. 이제 그 공간이 레트로 감성을 느끼고 싶어 이곳을 찾아오는 사람들에게도 위로의 공간이 되길 근수 씨는 바랍니다.